능가하는 대한민국의 최대 지방자치단체인 동시에 가장 성장 발전 속도가 빠르고 가장 도민 친화적이고 또 정책이나 재정 예산의 집행이 가장 도민들한테 이익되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고 도민들이 생각할 수 있도록 만들어 나갈 겁니다. 외곽순환도로 이름을 바꾸는 것도 그 중에 하나긴 하죠. 일부에서 비용 드는 거 왜 하느냐 하는데 사실 비용도 크게 들지 않고요. 꼭 해야 될 일이고 우리가 서울의 외곽은 아니잖아요. 당당한 대한민국 최대 지방정부고 서울과 함께 공존하고 협력해야 될 관계지 서울의 껍데기, 서울의 변두리, 서울의 외곽, 외곽이 바깥 껍데기 이런 뜻이잖아요. 그런 건 아니라는 거죠. 어쨌든 정책을 통해서 우리 도민들께서 경기도민임을 자랑스럽게 생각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릴 것이고 그렇게 함으로써 도민들의 경기도 소속감은 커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지금 40%인데 통계적으로 이렇게 자꾸 올라가야 될 텐데 사실 걱정은 됩니다. 워낙 규모가 크기 때문에 체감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. 그래도 작은 변화들을 많이 만들어서 큰 변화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분도 얘기가 자꾸 나오는데 저는 모든 정책의 결정은 그 구성원 모두의 이익을 위해서 고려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보통 지방자치단체의 이제 분할 문제 또는 뭐 구역 분할 문제는 잘 살고 여력 있는 곳이 못 사는 곳을 떼내자라는 차원에서 벌어지죠. 보통 그렇습니다. 우리끼리 좀 잘 먹고 잘 살자. 우리가 내는 세금을 왜 저쪽 동네에 쓰느냐. 대표적인 게 성남시 분당구 독립운동이었죠.
후텁지근한 날씨가 계속되고 있는데요.
대한민국이 해방된 지가 지금 수십 년이 지났는데 여전히 독립군이 분당에는 몇 년 동안 상당히 오랫동안 존재했습니다.
기자회견 열기가 후끈한 것 같습니다.
정치 때만 되면 내가 이번에 당선되면 독립시 만들어줄게. 내가 이번에 되면 독립시에 대한 뭘 하겠다. 이런 공약으로 주민들은 그걸 믿고 찍고 이렇게 했죠. 그걸 지켜보는 성남시의 본시까지 주민들은 우리 앞마당인데 왜 떼나가냐. 그러면 아파트하고 사람 다 이사가라. 원래 우리 땅이다. 뭐 이러면서 갈등이 격화되고 결국은 피해는 우리 성남 시민들이 받죠. 정치적 선전 선동 활동에 사실은 성남시가 시민들이 피해를 입었던 사례입니다. 근데 경기도 분도 문제는 완전히 반대쪽에서 일어나고 있어요. 저는 그 심정을 충분히 이해합니다. 북부에 대한 소외감이죠.
그래서 그 소외감을 이제 해소하기 위해서도 노력하고, 그래서 북부에도 많이 가고 북부에 대한 정책적 배려나 예산 배정도 과거보다 많이 늘리고 있습니다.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예를 들면 동두천의 북부 어린이 박물관 인수, 이것도 연간 수십억이 들어갑니다.
박 팀장님 아니세요? 아닌가?
동두천은 이제 그 부담 우리한테 다 매년 부담을 넘긴 거죠. 예를 들면 예타면제, 포천선, 수원산 터널 공사, 이것도 엄청난 예산이 투자되는데, 저희가 나름대로 북부의 균형 발전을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도 여전히 소외감이 있죠. 근데 그 소외감이 사실은 약간의 오해에서 비롯된 것, 소외가 있었던 건 사실인 것 같고, 지금도 여전히 제가 기획하는 만큼의 충분한 배려를 하고 있는지 저도 계속 고려하고 있는 중일 정도로 그 북부 주민들의 요구는 높습니다. 상대적으로 차이가 납니다. 그럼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. 경기도가 대한민국 인구의 4분의 1을 커버할 정도로 너무 큰 게 사실입니다. 보통 광역지자체들이 보통 200만에서 한 300, 400만 이런 정도인데, 이 경기도는 이게 몇 개의 광역단체를 다 합친 것보다도 더 많습니다. 제가 북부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보통 가기도 하고 하는데 허리가 아파서 차를 타고 다니기 어려울 정도로 멀어요, <laughs> 실제로. 가는데 어떤 데는 2시간씩 걸리고. 그래서 이게 너무 넓고 너무 인구도 많고 해서 좀 분할할 필요는 저도 공감은 합니다. 문제는 그 분할이 과연 북부 주민들한테 이익이 됐겠느냐. 지금도 남부의 세수로 북부의 재정 지출을 상당 정도 커버하고 있는데, 그 분할되면 북부는 어떻게 할 겁니까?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거는 북부의 균형 발전, 또 기반 시설 확보 등을 통해서 자립 기반을 최대한 갖춰나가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